네, 김설진 씨의 멋진 무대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 예.
아.
네. 진짜 감동이 있는 무대였습니다.
네.
예.
저는 아까 제가 잘은 모르는데 아까 총에 맞고 서거하시는 장면이 혹시 나오지 않았었나요?
네.
네, 뭐.
그죠? 아까 그때 좀 소름이 돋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
예. 아.
사실 이렇게 우리가 말로 표현을 할 수 있지만 직접 이렇게 몸으로서 또 김구 선생님을 표현해 주니까 이 감동이 또 다른 감동으로 다가와서 되게 뭔가 좀 뭉클해지는 게 더 남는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요. 예. 예. 저는 역사적 사건을 이렇게 춤으로 이렇게 묘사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신선하게 다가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.
네. 그러니까요. 맞습니다. 예. 네, 백범 김구 선생의 삶을 현대무용으로 표현해준 김설진 씨와 그리고 무용단 여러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저희가 그러면은 여기서 얘기를 더 이상 하지 말고 올라가서 한번 얘기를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올라가서. 네네네네네.
네.
<laughs> 역시 춤을 추시는 분이라서 달라요.
야, 이게 참, 예.
네, 여기 앉으시죠.
아우, 네.
네네네. <laughs> 우리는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요?
그러니까 이게 계단이 왜 있었죠? 야, 이렇게까지 하실 줄은 몰랐습니다. 네.
<laughs> 아이고.
그리고 패널분들도 이제 들어오셔서 함께 또 얘기를 계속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네네.
홍석천 씨가 진짜 열심히 보셨어요.
야, 저 여기 뒤에 숨어가지고 봤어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
전화번호 좀 주세요.
<laughs>
아니, 오해하지 마시고. 야, 제가 설진 씨 원래 팬이에요.
아니, 어떻게 보셨어요? 네. 아, 아세요?
아,
저도 댄싱나인에 한번 도전한 적이 있는데
네네네, 맞아요, 맞아요.
그때 아니,
왜 놀래? <laughs>
대기실 같이 있었거든요, 그때.
그러니까 대기실을 같이 있었는데
아, 네,
아.
그때는 이렇게 대단하신 분인지 몰랐는데 댄싱나인에서 우승을 하시더라고요.
네, 네, 네.
네, 그리고 오늘 작품 봤는데 이 춤을 가지고 어떤 인물 그리고 또 역사를 표현한다라는 게 굉장히 어려운 작업인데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감동적으로 안무를 하신 거 보고 역시 김설진과 또 그 친구들이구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
네, 네, 네. 아니 근데 어떻게 보면은 진짜 이 김구 선생님의 삶을 무용으로 표현한다.
그러니까
그러니까.
너무 어려울 것 같거든요. 어떻게 처음에 생각을 들었었는지 얘기해 주세요.
네, 어려웠어요. <laughs> 이게 그래서 그 어떤 그 선생님이 살아오신 모든 순간들을 단 5분 안에 담아내기는 좀 어려워서 과연 어떤 심정이셨을까, 과연 그 시대 때 우리가 살아 있었다면 <laughs>
예, 예, 예. 네.
그 시대 때 살아있었다면 그만한 용기가 있었을까라는 질문에서부터 시작이 됐고요.
음. 네.
그래서 거창하게 뭐 선생님의 삶을 담아야겠다 보다는 최소한의 예의는 지켜야겠다라는 생각이 더 컸던 것 같아요.
예, 예.
춤이다 보니까 또 이렇게 아직은 많이 낯설잖아요.
네, 그렇죠. 예.
그러니까 보시면서 저는 슬쩍 아까 그 서거하시는 어떤 고모습 한 개 정도는 제가 캐치를 했는데 주로 어떤 내용들이 지금 담겨져 있어요?
네.
처음에 이제 그 감옥에 가셨을 때, 가시기 전에, 예, 그때 그리고 감옥에 나와서 거기서 이제 고정 전화를 받고 나와가지고 이제 처음에 이제 무리들 뭐 지었을 때, 그리고 마지막에 서거를 총기 때문에 이제 서거를 하셨지만, 예, 계속 살아 계시지 않을까 뭐 이런, 예,
음. 음. 음.
이런 내용을 들으니까 이제 알겠네요.
다른, 예.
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이걸 진짜 처음에 얘기해 주시고 들어가셨으면은 아,
<laughs>
어떻게 처음부터 다시 한번 준비해 드릴까요?
저 부분이 저 부분이다. <laughs>
자,
그래서 뭐 나름 그 안에서 뭐 그 태극기도 표현하고 뭐
아, 예.
그랬구나.
동동가미도 조금씩 나타내 보려고 하고, 예, 그리고 그 운동을 하셨을 때 모습들, 그 사실 자료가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.
예. 네. 아, 그렇죠.
그렇죠.
예, 그렇죠.
네.
그래서 거기에서 담겨 있을 때 그 모습들 조금은 담아보려고 했습니다.
네. 사실 그렇잖아요. 뭔가 그 모티브를 삼을 수 있는 영상이랄지 사진은 저희가 좀 많이 입수를 한다면 그분을 조금이나마 표현할 수 있었을 텐데 사실 그렇게 우리가 찾는 데에는 분명 한계가 있었을 텐데 그런 부분이 가장 어려웠었나요?
그렇죠.
어땠습니까?
예, 근데 만약에 찾는다고 한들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찾는다고 한들 사실 표현하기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
워낙 정말 대단하신 분이고, 예, 그분 덕분에 저희 이렇게 좋은 데서 잘 있는 거니까요.
네. 맞습니다. 네.
뭐 그분 말고도 여러 분들이 많으시지만 중심축에 계셨던 분이니까 쉽지는 않아요.
네.
<laughs>
아우, 예술하시는 분들이 이런 말씀하니까 감동이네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
저는 공연 보면서 뭐 준비하는 것 중에 어려운 것도 많이 있었겠지만 이렇게 처음 시작과 끝을 국기에 대한
네.
네.
경례를 이렇게 가슴에 쭉 하는데 그게 이제 어떤 죽음도 생각이 나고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는 동작들이었거든요. 뭐가 제일 힘드셨어요, 이 작품 준비하면서?
힘든 것보다 좀 어려웠던 게 이제 사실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렇게 크게 내가 이 독립기념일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미안하더라고요. 죄송하더라고요. 이 작업 이제 의뢰가 들어오면서 다시 역사 공부를 좀 하게 된 것, 그것만으로도 사실 좀 감사하긴 했어요.
저희 대부분 다 그래요. 오늘 <laughs> 3.1절이 공휴일이라고만 생각했지 100주년인 것도 이번에 알았을 거예요, 대충.
<laughs> 사실 솔직히 3.1절이 금요일이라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셨을 거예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예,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 있고요.
예. 그러니까.
네, 네, 맞습니다.
처음에 이제 이렇게 했을 때는 눈을 뜨고 있었고 마지막에 할 땐 눈을 감고 있었는데 나름대로 <laughs> 눈을 뜨고 있을 때는 그 외침이 그런 말이 있었거든요.
예, 네.
그 국민들한테 눈을 떠라라는. 그러고 나서 나중에 이제 그게 어느 정도 이루어지셨을 때 편하게 그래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눈 감을 수 있지 않았을까 뭐.
아, 어,
네, 그냥 그렇습니다.
진짜 이런 역사적인 이야기들을 이렇게 철학을 담아가지고 컨텐츠를 만든다는 게 진짜 어려운 건데, 진짜, 다시 한번 박수 한번.
와, 아, 와, 야, 예. 그러니까요.
예, 와.
박수 한번 다시 한번 보내주십시오.
아, 너무 멋있다.
야,
제 아티스트가 역시 좀 그만 좀 보내드리죠.
네. 예.
그러니까요.
너무 더우실 텐데.
<laughs> 땀을, 그러니까 지금.
아니 진짜 마음 같아서는 진짜 다시 한번 봐야지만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얘기는 하겠지만 저희가 유튜브로 뭐 다른 데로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.
영상으로 보면 되니까. 예.
일단 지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아.
나 전화번호 없어.
<laughs> 네, 거기다 두고 가셔도 돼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네, 네.
예, 감사합니다.
제가 김설진 씨 되게 팬이거든요.